난 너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아이고! 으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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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이쿠! 와, 이게 뭐야! 어, 안 돼! 안 돼! 어디 가니! 아이고! 우리 아만짱과 신뢰 왕자님을 안 돼!
아만, 조심해!
아니, 저기 나를 버리고. <laughs> 나를 버리고. 어, 나한테는 조심하라는 말도 안 해줘. 아니, 나를, 나를, 나 버려줬어. 버려줬다고! 나를 찾아주세요. 오. 어, 내가 왔어, 아만짱!
무사했군요.
<laughs> 이제서야.
뭐야? 아직도 살아있었나?
뭘 아직도 살아있어. 나 두 명밖에 안 떨어졌는데. 난, 난 아직 죽지 않았다.
이제 끝내버리겠다.
안 돼!
루테란의 후손이란 게 겨우 이 정도라니.
어, 안 돼.
이제 끝내주마.
안 돼! 아니, 뭐야, 내가 잡았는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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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만짱 또 변신했어.
힘은.
어! 아만짱! 아만짱! 오! 오, 너무나 멋있는 거. 멋있는데 왠지 이거, 이거 흑화 필인데. <laughs> 흑화의 클리셰가 보인다. 알고 보니 최종 보스로 다시 돌아오는 거 아니야, 이분? 어, 토끼귀를 한 제가 왔습니다. 자, 잠깐 의문이 생겼는데, 자, 아마는 악마와 사람이, 네, 맺어져서 나온 대런이죠. 그럼 저는 토끼와 사람이 <laughs> 맺어져서. 나는 짐승이었어. 난 짐승남. 아, 그나저나 요렇게 많은 군대가 있었는데 왜 우리 막 다 흩어진 거야? 어, 얘네들 다 어디 간 거야? 싸울 때 우리 셋밖에 없었어. 뭐냐고? 슬픈 현실은 저 검은 여전히 빛나지 않고 있네요. 호구네, 호구. 생각해보니까 난 호구였어! 어, 정말. 이, 이것저것 시키네. 가기도 전에 떠나려는데 잘 가라고 하지는 못할 망정 이것저것 시키고. 나는, 난 이 세계의 호구란 말인가. 저 물고기님 와주세요. 나 껴라. 물고기가, 어, 저, 저 아인가? 어, 아니네. 어, 이 아인가? 어, 얘인가? 왔나? 그래, 왔구나. 우야. 오예. 있었어요.
소중했겠군요.
용기의 노래. 어, 네, 그럼요. 제가 용기의 노래를 배웠죠. 자, 용기의 노래. 자, 그, 그 기사들이 하던, 네, <laughs> 나팔 불는데 나는, <laughs> 나는 일렉기타! 나는 나팔은 일렉기타!
어, 나를 봐! 나를 봐, 실리안 왕자! 나를 보라고! 얼굴이 잘렸지만. 어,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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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모코코시아 어딨니? 왜 오는 거야? 난 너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아이고! 으아! 아, 바쁘다고 성수 떠달래. 아, 알았어요. 누, 당신 눈앞에 있잖아. 열 걸음 앞에 있는데. 아, 나가고 싶어. 나는, 나는 내려가고 싶다. 뛰고 싶다. 뛰게 해줘. 뛰게 해달라고. 뛰어! <laughs> 아니, 이 정도 거리도 뛰어내리지 못하게 다니 정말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언제나 드론을 띄우는 것이죠. 어, 당신 그러고 보니까 왕관 어떻게 된 거야? 마치 한수레만큼의 그 맛. 어, 나도 갖고 싶은데. <laughs>
뭐란다고?
아, 아니, 먹었으면은 중립이라니.
외부인 신원을
오, 팩트폭력. 슈에리트가 지금처럼 제멋대로 굴 수 있는 건 모두 실리안 왕자가 왕위를 제대로 지키지 못한 탓이지. 봐야 되네. 어, 뭐야 이거. 근데 이, 이런 주제의 퀘스트는 잔뜩 주네. 어, 놀라운 일이 생길 것 같다. 놀라운 일! 물을 건널 수 있게 되나요? 물 위를 걸을 수 있게 되는 일. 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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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주민에서 보고 싶다. 오, 오, 이뻐, 이뻐. <laughs> 어, 저 위에 제단 위에 모코코 씨앗이. 어, 안녕. 어, 열렸어. 자, 이제 내가 운전해 가는 건가? 어, 저를 다쳤어. 어, 저절로 움직여! 어, 자동화 기술. 자동화 기술. 오, 롤러코스터다! 우와, 우와, 롤러코스터다. 우와. 우와, 와우. 쪘는데? 어, 하지만 어떻게 자동화 장치가 됐는지는 <laughs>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다. 아니, 이놈은 뭐지? 뉘신지. 아니, 얘는 왜 울고 있을까? 어, 아. <laughs> 아, 아빠였군요. 어, 미안해요. 의심해서 미안해요. 뉘신지. 어, 아문자.
오셨군요.
오구오구 유니콘.